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대전캠프 전략지원본부장님이신 김성근 본부장님 격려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네. 우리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을 만드셨던 그런 뜨거운 열기를 가지셨던 분들이 오늘 김문수 후보를 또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도 박근혜 정권에서 청와대에서 일을 했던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옛 동지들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낼 지킬 후보입니다. 여러분께서 힘을 보태주셔서 우리 김문수 후보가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도록 꼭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6월 3일에는 대통령 김문수가 나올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든든하고 김문수가 대통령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지지 성명서. 현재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악의 헌정균인 국민기만 사기 탄핵으로 정체성 위기로 인한 공황상태의 기로에 처했다. 우리 사회의 암적인 존재인 기득권의 카르텔, 좌파 사법 카르텔, 그 카르텔 우두머리 민사 판례 연구회와 우리 법 연구회 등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들에 의해 법치는 무너졌고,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결단코 용납할 수 없는 비록지만 간신의 시대로 가고 있음에 통탄을 금할 수가 없다. 간첩 뇌물죄, 경제 공동체라는 죄명을 뒤집어 씌워 박근혜 대통령을 시빨간 거짓말, 대국민 사기극으로 탄핵하더니 윤석열 대통령 또한 보도의 정치행위를 내란이라는 프레임으로 엮어 탄핵하는 초유의 만행을 자행하였다. 22대 국회의 사기 탄핵과 헌재의 사기 파면을 이끈 더불어민주당과 사기 탄핵에 동조한 국민의힘 배신자들의 말로는 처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기득권 세력과 반국가 세력에게는 국민은 없다. 오로지 자신들의 기득권 유지를 위한 정권 찬탈의 목적에 혈안이 되어 법과 원칙은 사라지고 공정과 상식이 죽어가는 대한민국 정치 실상을 보며 대다수 국민들, 젊은이 20대, 10대, 30대 남녀 구분 없이 아스팔트로 나와 대한민국을 살리고자 외치고 있다. 사기 대선과 여론조작으로 진실은 은폐되고 대국민 사기가 판을 치고 기득권 세력과 반국가 세력이 대한민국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절망적인 현실에 비통함을 금할 수 없다.
내가 죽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면 목숨도 버릴 각오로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고 본다.
맞습니다.
이 절망적인 대한민국에 새로운 희망이 보인다. 쓰러져가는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서민을 대변하고 노동자를 대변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 기득권 카르텔과 반국가 세력들의 민낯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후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정직한 후보, 김문수 후보를 보며 제2의 박정희 대통령을 연상케 한다. 김문수 후보만이 수십 년 동안 기생충처럼 암약해오던 반국가 세력과 기득권 세력들의 슈퍼 카르텔을 분쇄하고 뿌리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민사판례 연구회의 행동대장격인 김무성에게 김문수 후보는 너는 천년의 저주를 받을 것이라며 쇠망치를 날렸다. 두 번의 억울한 대통령 탄핵 사태가 일어난 이유는 국민의힘 배신자들 때문이고, 이는 심각한 국민의힘 기득권 세력의 밥그릇 챙기기의 욕심과 당권을 노린 공조 세력, 즉 민사판례 연구회의 아바타가 위장보수로 갈라치기 하면서 이재명 범죄자를 대통령 만들기에 올인하고 있기 때문이다. 민주당 놈들보다 더 나쁜 세력이 바로 이 민사판례 연구회이며, 이들은 국민의힘에 버젓이 기생충처럼 자라고 있는 것은 더욱 더 심각한 사태이다. 어떻게 지켜온 국민의힘인데 그들 때문에 망하게 둘 수는 없는 것이 한결같은 국민의 마음이다. 인간의 탈을 쓰고 본인 스스로 추측해가는 전과 범죄 사실을 두고 아무런 죄책감이 없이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느낌이 든다. 헌법을 바꿔서라도 자신의 죄를 덮으려는 인면수심, 파렴치하고 노렴치하기가 민주당 대통령 후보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수치이며 우리나라 역사상 최악의 후보가 될 것이 자명하다. 이런 자를 대통령 만들기 위해 작통 박근혜 지지자들을 내세워 지지선언을 하게 하고 박근혜 대통령과 지지자들을 우롱하고 모욕하는 자, 욕의 끝판왕 이재명 후보와 맞먹는 욕쟁이 안동의 영혼이 병든 금모실 영입, 영혼이 없는 상욕의 동지라는 생각을 들게 한다. 차마 정말로 한심한 작태를 벌이고 있는 것이다. 국민의힘 기득권 세력들 또한 당원과 국민에 의한 3차의 경선을 거쳐 전당대회에서 선출한 김문수 후보의 당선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자신들의 당권 지키기에 혈안을 쏟으며 국민들과 당원들의 뜻을 왜곡하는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고 있다.
이들은 이재명이 당선되어 당권을 잡을 수 있다는 속셈으로 한덕수를 단일화하는 미명하에 당원과 민심을 저버리고 한밤에 후보를 바꿔치기 하는 헌법을 위반하고 국민의 뜻을 저버리는 대국민 사기를 감행하였다. 하지만 국민의힘 당원들과 법원은 불법 행위에 대한 반대와 인용으로 그들의 대국민 사기를 막아냈다. 기득권자들은 김문수 후보의 당선을 두려워한 나머지 선거운동을 돕기는커녕 방해하고 있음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다. 한동훈 또한 자신의 정치 행보에만 관심을 둔 김문수 후보에게 장애물인 것이다. 자신을 발탁하여 법무부 장관의 당대표까지 시켜준 대통령을 배신하고 등에 칼을 꼽는 배은망덕하고 파렴치한 자가 유세를 한들 무슨 도움이 있겠는가? 그냥 조용히 정계 은퇴하고 자수하길 바란다. 이준서가 다니더라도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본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부터 지켜보았지만 배신의 아이콘인 유승민의 아바타, 잘못 배운 정치인일 뿐이라는 생각이 든다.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듣는 더불어민주당이 바로 내란당, 내란 수괴 우두머리임을 온 국민이 알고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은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 국민의 힘을 배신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며 역사의 죄인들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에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과 참여단체 회원들은 김문수 후보만이 쓰러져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해결할 수 있는 후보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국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를 반드시 뽑아 쓰러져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간청드립니다. 시간이 있다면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그동안 겪어온 고통을 잠시 묻어두고 칩거에서 벗어나 세상에 큰 호연을 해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브라보!
2025년 5월 27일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감사합니다.
박상우!